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새벽을 깨우고 나오는 모든 성도들의 그 삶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나가는 삶. 그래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인생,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인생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백삼십구 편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생각하십니다. 우리를 깊이 생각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하잖아요. 어떻게 우리 자녀들 잘 자라고 있는지, 잘 먹고 있는지, 어? 또한 그들의 앞길이 어떻게 잘 될 수 있는지 생각을 하잖아요. 도와줄 길이 있으면 정말 자녀들을 위해서 그 마음을 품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십니다. 우리를 온전한 마음으로 생각하시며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바라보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의 인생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갈 것인가를 또한 지켜보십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삶을 살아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백사십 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도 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우리의 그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궁핍함을 아시고 우리가 힘들어하고 눌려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줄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만져주시길 원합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우리가 더 가까이 나갑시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십니다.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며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하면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이끌어 주시고 풍성하게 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깨닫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게 온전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내 영이 주님을 온전하게 바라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피곤합니다. 낭망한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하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갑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백사십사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라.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산성이십니다. 내가 정말 온전히 주께 피할 때 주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갈 때마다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 하나님을 온전히 이제는 높여드리며 송축하는 삶, 그 삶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한 기억하십니다.
얼만큼 하나님을 생각합니까? 얼만큼 하나님을 온전하게 높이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이제는 우리가 높여드릴 수 있는 그 삶을 살아야 됩니다. 백사십육 편 이 절에 보면 나의 성전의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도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을 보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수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그 삶이 복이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소망을 둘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상심한 마음들을 회복시키고 치유하신다는 것, 우리의 상처를 싸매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마다 우리는 회복이 넘치게 되어집니다. 치료가 넘치게 되어집니다. 은혜가 넘치게 되어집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이제는 그것을 경험하고 계시죠? 하나님을 더 의지할 때마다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짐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삶. 자, 매일매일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갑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백사십구 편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이끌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붙들으시는 그 하나님. 백오십 번에 보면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제 마지막으로 시편의 기자는 찬양으로 끝을 냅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을 합니다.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나팔로, 비파, 수금으로, 현악과 퉁소로 찬양을 합니다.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을 합니다.
높이 소리나는 그 제금으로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영광 받으십니다. 백오십 편 육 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어떤 사람? 호흡이 있는 사람. 우리가 호흡이 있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호흡 소리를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오기를 원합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는 그 모든 것을 오늘도 생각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상처난 마음이 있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더욱더 풍성함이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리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